네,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이 잘, 잘 알고 계시는 예, 돌순파파 이준수입니다. 자, 산업안전기사 오리엔테이션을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산업안전기사를 이렇게 준비하시거나 또는 산업안전지도사 일 차 필기에서 일 과목이죠. 산업안전 일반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공부를 시작하신다면은 이 오티부터 먼저 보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또 물쌤닷컴 또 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산업안전기사부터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여기에 있는 이 제목들이 나와 있죠. 이 제목들은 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산업안전기사 출제 기준이 변경되어서 이 제목으로 이렇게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때 하반기에 많은 문의가 왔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내년부터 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적용이 이렇게 출제 기준 범위가 바뀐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뭘 어떻게 해요? 그냥 공부해야죠. 예. <laughs> 농담이긴 하지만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출제 범위의 제목이 바뀌었지만 그 안의 내용은 그다지 뭐 변형, 가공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모든 자격증의 범위가 다 그려왔습니다. 안전관리 같은 경우도 이론이 사실 뭐 구십 몇 년 전부터 시작되는 그 이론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근 백 년 전인데 이 이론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체계적으로 정립되어 왔던 것들이 출제 범위가 바뀌었다고 해서 이것들이 한꺼번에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의 근거를 어디에서 들 수 있냐면은 이 출제 범위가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긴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내용은 크게 뭐 가공되지 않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더 가공된 건 있었어요. 뭐냐면 특히 기계, 전기, 화공, 건설 여기에서는 출제 범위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어, 수험서의 저자인 저 같은 경우도 혼동이 될 수 있을 만큼 좀 난해한 그런 범위로 이렇게 출제 범위가 나왔습니다. 기준이. 왜냐하면은 이런 식이었었어요. 과거에는 화학설비라고 한다면은 화학설비를 뭐 알 수 있다. 화학설비 및 부속설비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다. 공정안전관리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공정안전관리보다 구체적으로 하나씩 다 나왔다는 거죠. 근데 건설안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지만은 주로 시험의 출제 범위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뭐 건설 같은 경우는 건설공사의 뭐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기, 건설공사 뭐 위험성 결정하기, 건설공사 개선 계획 수립 및 실행하기 뭐 이런 식으로 위험성 평가로 그렇게 내용들이 많이 바뀌는 거죠. 제목들이. 그래서 출제 범위의 세부 사항들을 보게 되면은 위험성 평가 위주로 많이 나오는 건데 그 이유는 국가적인 정책이라든지 산업재해 예방에 대한 방향으로도 함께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산업재해가 꽤 높았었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그래서 이 산업재해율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에서 굉장히 부단한 노력을 같이 했었습니다. 학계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노력의 결과가 현장에서 사업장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활동을 해라. 과거에는 단순히 점검해라, 확인해라, 교육해라, 순찰해라 이런 것뿐이었었죠. 그것을 실무적인 활동으로 위험을 줄이는 활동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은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위험 요인에 따른 수준의 결정을 한 상태에서 이게 허용 가능한 수준으로 필요하다라면은 이것들이 허용 가능한 수준이 될 수 있도록 개선하고 실행하고 근로자를 같이 참여하라는 이런 식으로 정책이 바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부합되어서 산업안전기사도 출제 범위가 그렇게 공표가 됐던 겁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의 내부는 결국은 기존의 내용과 별반 차이가 없을 거라는 게 지론인 거죠. 왜? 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우리는 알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고 어떻게 안전관리하고 지켜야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정리해서 설명드리자면은 과거의 일과목 같은 경우는 안전관리론이었습니다. 이 안전관리론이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 교육이라는 내용으로 바뀌었었고 또 이 산업안전에 대한 이 안전보건 교육의 내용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이제 약간의 내용이 좀 바뀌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 주로 바뀌게 되냐면은 관리 감독자가 과거에는 근로자 정기안전보건교육에 해당되는 내용으로만 국한되어 있었어요. 왜? 관리 감독자도 근로자니까. 그런데 근로자는 그러면은 채용시 교육이라든지 작업내용 변경시 때 교육하지 않느냐, 특별교육도 하지 않느냐. 근데 왜 관리감독자는 정기교육으로 일 년에 열여섯 시간 이상만 하느냐. 관리감독자도 신규 채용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근로자에다가 관리감독자로 이렇게 승진을 해서 어느 정도 직급이 올라가서 관리감독자가 될 수도 있고 관리감독자도 특별작업에 같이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도 될 수 있는데 왜 관리감독자는 정기교육만 하느냐. 그렇다면 정기교육 내용에 관리감독자의 어떤 특별교육이라든지 신규 채용 시 받아야 될 그런 교육들의 내용이 들어있다라면 모르겠는데 그런 내용도 들어있지 않지 않느냐 해서 관리감독자에 대한 교육 내용들이 좀 바뀌었죠. 그게 관리감독자 신규 채용 시 교육이 새로 생겼고 또 관리감독자 특별안전보건교육도 그래 생겼고 또 정기교육도 당연히 있지만 이 내용도 약간의 변형과 추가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육들도 위험성평가가 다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바뀌게 된 게 있고 또 하나 교육 시간이 바뀌었는데 이 교육 시간은 바뀌었다라기보다는 포괄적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분기에 그러니까 삼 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분기에 세 시간이었던 것을 반기에 여섯 시간으로 바뀐 거죠.
삼 개월에 세 시간이었던 것을 육 개월에 여섯 시간으로, 즉 반개 여섯 시간 이상 이런 식으로 좀 더 단위의 폭을 넓혀준 것들이 기준이 좀 바뀐 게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교육의 내용들도 같이 바뀐 것들도 있고 또 시간도 바뀐 것들이 있죠. 그 외에 안전관리자를 선임하고 나서 이렇게 또 보수교육이라든지 또는 신규교육을 받아야 될 때, 신규교육 같은 경우 보수교육했던 것도 예전에는 뭐 보수교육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교육을 받을 때 전후 삼 개월 내는데 이 년, 이 년마다. 근데 또 전후 육 개월로 바뀌는 이렇게 법이 개정된 사항들이 좀 있었습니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도 법이 개정된 사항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주시해야 될 것 같은 경우는 이런 교육의 내용과 그것도 있지만 여기 건설공사 안전관리에서 이 기울기, 굴착면의 기울기가 또 바뀐 게 있었죠, 최근에. 그래서 이렇게 변형되거나 바뀌는 기준들이 있어가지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그래서 이것들을 포함해서 같이 이렇게 교재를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안전관리론이었던 것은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고 내용이 올 백 퍼센트 싱크로율이 똑같은 건 아니고 그 내용에는 들어가고 바뀐 것들은 새롭게 되고 그리고 여기 이 과목에 맞는 일 과목에 맞는 출제 기준의 범위에 맞춰서 교재를 다시 쓰게 된 겁니다. 예전에는 이 과목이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이었죠. 근데 그것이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위험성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위험성 평가에 대한 걸로 많이 집중되어 있죠. 해서 여기 인간공학 및 위험성 평가 관리지만 인간공학에 대한 것과 위험성 평가는 또 시스템 위험, 위험성 평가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험성 평가를 같이 포함하지만 그 안에 그 시스템 위험성 평가 포함해서 위험성 평가의 내용도 고용노동부 고시가 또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바뀌었죠. 그 내용을 같이 추가해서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가 기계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가 아니라 기계위험 방지기술, 예, 여기는 전기설비 위험 방지기술, 전기위험 방지기술, 화학설비 위험 방지기술, 건설안전관리기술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이렇게 내용만 약간 위험 방지기술보다는 이제 안전관리로 해서 기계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 전기안전관리, 화학, 건설공사 안전관리 이런 식으로 바뀌었지만 내용은 사실 큰 별반 차이는 없을 수는 있습니다. 왜? 법이 바뀐 내용도 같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지만 그 포함을 시키고 있지만 그런다고 해서 시험에 오, 출제 기준이 바뀌었는데 이거 과거의 교재로 공부해도 돼요? 예, 됩니다. 예, 되는데 이제 문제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출제 기준이 바뀌어도 그 내용은 크게 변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으로 설명을 했지만 이제 법령이 개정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이거 바뀐 걸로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바뀐 법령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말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수험생 저자분들도 이렇게 저같이 포함해서 이제 저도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너무 급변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바뀐 내용들은 알고 계셔야 되겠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바뀐 내용에 대해서는 이 돌순파파 산업안전 카페, 그리고 이 물쌤닷컴에 인강을 수강하실 때 그 교재 정보표에다가도 같이 이렇게 포함시켜서 또 추록으로도 이렇게 같이 올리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내용을 좀 그 보신다라면은, 아, 내가 과거의 내용에 그랬고 공부해도 준해도 괜찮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대신 개정된 내용이 반영된 걸로 시험에 나왔을 때에는 과거에 틀린 내용을 그대로 답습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고민은 많았어요. 교재를 다시 쓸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수정만 한 걸로 해가지고 할 것이냐. 그리고 교재를 다시 쓴다 하더라도 변경되거나 했던 것들에만 대해서 따로 인강을 촬영해서 짜집기를 이렇게 할 것이냐. 굉장히 고민이 많았죠. 그래서 물쌤닷컴 관계자분들하고 협의한 결과 통으로 갈자, 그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통으로 가는 그런 작업을 좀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가 이제 앞으로 보시게 될 여러분들의 이 교육 내용인 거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이 과목, 예전에는 이제 지도사 쪽에 관련된 건데, 지도사 같은 경우는 일 과목과 이 과목만 이제 공부를 하신다 하더라도 사실 산업안전 일반에 대한 내용이 같이 있었었는데, 여기 기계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에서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장에 산업재해조사 및 관리라는 게 나옵니다. 근데 과거에는 이 이 장에 일 장은 아니고 산업재해 조사 및 관리예요. 이게 과거에는 어디 있었냐면은 여기에 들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출제 범위를 봤더니 여기 삼 장, 이 삼 과목인 삼 파트인 기계기구 이쪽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지도사를 준비하시는 그 산업안전 일반을 공부하신다라면은 과거의 것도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것과 이것과 이 삼 장에서, 이 삼 파트에서 이 장 산업재해조사 이것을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재해율이라든지 재해조사라든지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 또 그것들이 지도사에서 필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도사로 본다라면은 이것도 같이 포함되는 거지만, 기사를 공부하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아, 겁나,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돼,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같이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좋은 인강이 과연 무엇일까? 올바른 인강이라고 하기보다는 수험생에게 맞는 이렇게 강의 내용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참 항시 고민하는 게 그 숙제이긴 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숙제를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험생들은 너무나 다양하고 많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요즘 근래 들어서 느낀 거지만 학생들이 수강을 하는 것보다 그 비율이 직장인분들이 수강하는 게 좀 많은 게 현재까지 뭐 다른 데는 어쩐지 모르겠지만 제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인분들이 수강하시는 게 더 비중이 슬슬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거의 추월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만큼 산업안전이 직장에서 중요함으로 또 다가오고 또 국민 자격증까지 돼버릴 수 있는, 왜냐하면 응시가 제일 탑이니까, 제일 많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직장인들을 위주로 본다면 과연 좋은 강의는 무엇일까? 물론 좋은 강의는, 가장 좋은 강의는 뭐 저렴한 거 아닐까요? 예. 근데 그것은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고, 적절한 합리적인 가격에 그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잘 가져야 되는데, 이 강의에서 좋은 강의를 고민했을 때 이런 고민을 했었죠. 긴 장시간 동안 많은 내용을 할 것이냐, 아니면 시험 보는데 합격선보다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 시간을 줄이는 것으로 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 시간을 줄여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압박감까지는 아니고 직장인들 위주로 또 학생들이 본다, 들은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시간을 좀 줄여보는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시간보다는 좀 단축하는, 그래서 약간의 말이 빨라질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또는 뭐 제가 일일이 하나씩 교재 있는 것을 읽어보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읽고 탐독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서 또 이해할 수 있는 것, 대신 그것은 시험의 출제 범위에 좀 중요한 역할은 아닌 것들, 그리고 읽고 충분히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다라면은 예, 여러분들이 읽어보는 시간도 하나씩 넣고 있습니다. 물론 읽어볼 때는 자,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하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잠깐 저를 멈춰놓고, 예, 동영상을 그리고 읽어볼 수 있도록 그런 것도 같이 좀 생각을 해서 시간을 좀 줄여서 공부하는데 부담감이 없는 그 강의가 좀 되도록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왜? 그게 좀 좋은 강의가 아닐까. 물론 좋은 강의의 구성 요건은 많지만 이것도 좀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될 수 있으면 제가 안 읽어보고 핵심만 콕콕 찌르는 그런 핀셋 강의 쪽으로도 좀 이렇게 고려해서 앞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산업안전기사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렇게 바뀌었다라면은 그 새로 바뀐 교재를 가지고 또 준비하시면서 또 좋은 점수로 또 안전관리자가 된다라면은 그냥 내가 스펙을 쌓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안전관리의 어떤 기본 자격이 되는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함으로 인해서 좀 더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그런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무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런 무기를 좀 빨리 가져가실 수 있도록 같이 할 것이고요.
인강을 수강하시게 되면은 지금 이것을 듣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강의로 듣고 계신다라면은 제가 아마 안내 문구를 이제 보냈거나 또는 보내드릴 예정일 거예요. 보통 수강하게 되면은 하루 이틀 내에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 다 저장해서 안내 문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카톡으로. 그러면 이제 카페에다가 이렇게 뭐 회원가입하시고 네이버 카페인데요. 돌순파파 산업안전이라고 치시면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이제 뭐 회원가입하고 이제 등업 게시판에, 그러니까 인강수강생 등업 게시판에 그걸 적게 되면 글쓰기가 되면 양식이 나옵니다. 성명, 예, 그리고 수강 날짜는 뭐고 물쌤닷컴 아이디는 뭔지. 그래서 그것들을 적어주시게 되면은 물쌤닷컴에서 수강했던 이력과 맞았을 때 제가 그 강의 수강생으로 등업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여러분들 정보 이름도 들어가죠. 근데 그것을 등업 게시판에 올라오게 되면은 그걸 제가 보는 즉시 수시로 보니까 보고 나서 본인이 작성한 본인만 볼 수 있는 별도의 게시판으로 이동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남들은 볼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름이 있으니까. 근데 그래서 전화번호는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번호 쓰는 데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신다라면은 카페에 있는 다양한 자료들을 활용해서 다 보실 수가 있고 공부 방향도 그렇게 좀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다라면은 카페에 질문해 주셔도 되고 물쌤닷컴에도 질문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있는데 저는 가급적 카페에다가 질문해 주십사 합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에 하기가 좋은 게 답변하기가 좋아요. 이미지라든지 설명하기도 좋고 또 <clears throat> 링크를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한 거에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는 다 카페 자료에 거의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안내드리기가 편해서 카페에다가 그렇게 좀 어, 질문을 해 주십사 하는 건데, 물론 이제 개인톡을 드리게 되면은 그 톡에다가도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건 있어요. 이제 답변하지만 가급적 카페에 달라고 하는 거고, 만에 하나 개인적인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어떤 여건에 의해서 카페에다가 공개하기 애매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저한테 개인톡으로 주시게 되면은 그렇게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또 아는 만큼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또 학생분들이 이걸 준비하신다면은 학교에 가시고 다음에 취업까지 연계될 수 있는 여러분의 어떤 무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직장인으로서는 내가 좀 안전적으로 좀 더 생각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뒤에 노후 대책으로 준비해서 안전을 미리서 준비해 놓고 다음에 내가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은 퇴직을 하거나 또 안전적으로 다른 활동을 넓히고 싶다라면은 또 시작하는 시점에서 이렇게 직장에서 어떤 레벨업, 기타 등등에서 산업안전을 준비하신다라면은 이 인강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충분하게 어, 좋은 내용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도 하고 또 여러분들 그렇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산업안전기사에서 이 여섯 개 과목은 과거의 과목의 내용과는 별 차이가 없고 표면적으로 이렇게 좀 바뀐 것들은 있습니다. 물론 개정된 사항들도 여기에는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혹시 과거의 기출문제만 또는 어떤 뭐 기출문제가 나와 있는 자료만 해서 공부한다라면은 새로 출제되는 이런 내용들의 오류가 또 나올 수 있다라면은 틀릴 수는 있으니까 그 점들을 조금 유념하셔가지고 예, 공부에 이 내용의 교재에 맞는 걸로 해서 하신다라면 아마 합격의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일 강부터 시작할 텐데요. 어, 좀 많이 젊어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젊어진 게 아니라 머리를 짧게 잘라서. 예. 자, 여러분들 뭐 시험에 응시할 때까지 화이팅이시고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오티를 마치고요. 본격적으로 강의를 탐독해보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